PD님의 말과 동시에 연습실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. H.O.T 멤버들은 그들을 지켜보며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. 방금 전까지 격렬하게 싸우던 그들의 긴장감과는 차원이 다른 팽팽하고 날카로운 기운이 연습실을 가득 메웠습니다. 다섯 명의 남자들이 완벽하게 똑같은 검은색 연습복을 입고 걸어 들어왔습니다. 그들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고 동작은 흠잡을 데 없이 일치했습니다. 그들은 칠 일 뒤 H.O.T가 데뷔를 놓고 싸워야 할 팀 X였습니다. 태민, 진우, 현수, 민규, 지훈. 이름은 달랐지만 마치 한 몸처럼 움직이는 오인조였습니다.
칠 일 뒤 너희 두 팀은 에스엠의 이사급 관계자들 앞에서 쇼케이스를 진행한다. 단, 이 쇼케이스는 팀 단위 경쟁이다. 우리는 이미 완벽한 팀워크를 갖춘 팀 X를 삼 년 동안 준비시켜왔다. 너희 H.O.T도 나쁘지 않지만 현재 가장 중요한 팀워크라는 부분에서 팀 X에 비해 치명적으로 결여되어 있지. 오직 한 팀만이 데뷔할 수 있다. 개개인의 실력은 무의미하다. 팀으로 이기지 못하면 너희 오 명은 연습생 계약을 해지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. 이것이 최종 데뷔를 위한 새로운 룰이다.
팀 X, 동작의 싱크로율이 완벽하다. 군무에서는 우리가 이들을 당해낼 수 없다. 희준이 형과 내가 서로 안무를 고집하는 동안 저들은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극대화시켰군. 정확성이 생명인 댄스에서 이들의 팀워크는 데뷔라는 이름에 가장 가까운 형태다. 솔직히 지금의 H.O.T로는 이들을 이길 수 없어. 아니, 싸울 자격조차 없다.
H.O.T 선배님들, 저희는 태민이라고 합니다. 저희 팀은 삼 년 동안 서로 싸우지 않고 오직 하나의 목표만을 위해 연습해왔습니다. 데뷔 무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됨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칠 일 뒤 무대에서 뵙겠습니다. 부디 그 시간 동안 서로 믿는 법을 배우시길 바랍니다.
우혁아, 저들이 지금 우리에게 뭘 요구하는지 알지? 우리가 어제까지 싸웠던 모든 것이 독이 되어 돌아왔어. 칠 일이야. 칠 일 안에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해. 네가 만든 안무, 내가 만든 안무 다 집어치우고 이제부터는 네 말대로 하자. 제발 우리 한 번만이라도 믿고 하나가 되자.
이미 늦었습니다. 형의 섣부른 감정 싸움 때문에 이미 리듬은 망가졌어요. 이제 와서 제 의견을 따른다고 뭐가 달라질까요? 저희에게 남은 건 칠 일이 아니라 파국일지도 모릅니다.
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.